영상 보시기 전에 구독과 좋아요 한 번씩 부탁드릴게요. 자, 그래서 오늘의 컨텐츠 바로 무엇이냐 여러분들, 바로 해골전사 사용하는 오늘 하루 될 것 같습니다. 이치고라는 유닛이에요. 블리치에 나오는 이치고. 주인공이 강력한데 여기서는 이렇게 생긴지. 아무튼 오늘 이거 쓸 겁니다. 일단 뭐 바로 각성해야겠죠? 이치고 각성하기 전에 예, 그냥 이거 쓸게요. 여러분들 불편하지 않죠? 또 돌려야 되나? 어? 개체값 SS 말고 이걸로 해. 되돌릴 수 없는 사고를 또 일으킬 수 있어요. 돌려봐. <laughs> 큰일 났잖아. 이 치고는 사거리가 중요하거든요? 아, 어떡해. 어? <laughs> 아니, 주사위! 어? 아니, 이거 되돌릴 수가 없는 강을 건너버렸어! 야! 아니, 이 치고는 다 필요 없고 그냥 사거리만. 아, 비비비 쓰자. 주사위 13개 갈아 넣었잖아. 비비빅 쓰자, 비비빅. 그 아이스크림 비비빅. 죄송합니다. 또? 아이, 뭘 한 번 더야. 아, 비비빅 써. 이거 더하면 그 뇌절이야. 안 돼, 안 돼. 깔끔하게 1분 하라고요? 사람이 또 절제를 할 줄 알아야 돼요. 예. 자, 여기 보면은 이 친구 가면을 또 만들어 놨어요. 그래서 각성을 하면은 가면을 써가지고 이렇게 각성 버전으로 바뀐다. 뭘 한 번만 더야. 그냥 비비빅 가! 됐다. 각성했습니다. 이치고의 개체값은 과연 두두두두두두두. 오! 공격력 S 붙었어. 뭐야? 비비빅에서 공격력 S가 붙었습니다? 몇 단계 승급이야 이거? <laughs> 3단계 이상 승급인 것 같은데 님들? 한 번만 더 있으면 SS라고? 아니야. 됐어. 간단하게 쓸 거니까. 제가 봤을 때는 범위 같은 거 하나 떴으면 좋겠는데? 사냥꾼 3 정도? 떴다! 이 친구는 사냥꾼이 또 필요하니까 중요하거든요. 예. 범위로 먹고 사는 친구예요. 70네? 공격력 왜 이래? <laughs> 공격력 599. <laughs> 범위 25. 아, 근데 님들 제가 알기로는 이 친구 황소의 눈 띄워야 되는 거 알고 있는데, 제가 또 김신생 아니겠습니까? 단 10번의 기적으로 이 친구 황소의 눈 가보자. 황소의 눈 바로 보여줄게. 형이야. 가자. 야, 가자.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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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야, 요놈 참 이거 돈 잘 벌게 생겼네 이거. <laughs> 자, 더미동이님, 예, 선생님 제가 쓰고 돌려드릴게요. 나머지는. 예, 선생님 제가 있는 거 다 드릴게요. 예. <laughs> 진짜 왔다. 뽑았다. 진짜로.
한 번에. <laughs> 반나올 게 어딨어요. <laughs> 아니, 더미동이님이 이상하게 주면은 잘 뽑혀. 이거지. 그렇지, 그치. 치고는 황소의 눈을 써야 된다. 이게 진짜 애니메 디펜더스 중에서 사거리가 제일 높거든요. 한번 리뷰 한번 알잘딱 해보겠습니다. 가봅시다. 응? 이치고 처음 설치하자마자 광역이야. 광역 왜 이래? 이치고 범위 봐요. 이치고 범위. 아니 이거 사거리 A인데 공속도 빨라. 광역 딜러에다가 이 정도면은 괜찮은데? 업그레이드 한번 해볼게요. 업그레이드 하면 3.7초만 한 번씩. 광역 몇 번 설치돼 이거? 4마리 설치. 야, 4마리 광역 딜러 끝났다. 이치고 처음 쓰는데 말로만 들었는데 괜찮네. 오토 돌 때 너무 좋다고요? 그니까요. 이거 전능자 띄우면은 야무질 것 같은데요? <laughs> 아, 이거 이치고 무슨 기술임 이거? 아, 이거는 진짜 블리치 본 사람만 안다. 다음에 다섯 번째 업그레이드입니다. 루나 엣지랍니다. 루나 엣지. 어? 이게 월화청춘 같은데? 이게 월화청춘. 멋있다. 마네를 만카이라 하나? 마네 쓰면서 호러모드 사신내면서 월화청춘. 멋있다. 요거거든. 이치고 요거거든. 낭만이야. 5.5초에 요 정도면은 나쁘진 않은데? 4마리 설 치고는 이 정도면 괜찮습니다. 공격력은 다른 각성체보단 약합니다, 여러분들. 브리치 궁이라고? <laughs> 발로란트가 나와요. <laughs> 헬슬라이스? 맞나요? 뭐야? 아, 이게 월화춘춘인가? 그냥 노란색으로 바뀌었는데요? 오, 이건 범위로 바뀌었어요. 범위로 바뀌었는데 손바닥이 나와가지고 범위 타격을 합니다. 근데 문제가 뭐냐면은 <laughs> 지금 벌써 거리가 60이에요. <laughs> 제 고조가 이제 사거리? 한 60 넘었는데 <laughs> 야, 이 친구 거리 장난 아닌데? 자, 11번째 최종 업그레이드인 것 같아요. 아이고, 레이저 블래스트. 근데 이런 기술이 있어요? 혈사포인데, 혈사포? 칼무빔? <laughs> 자, 최종 업그레이드입니다. 공격력 18,000, 쿨 타임은 8초인 대신에 사거리가 68. 드래곤볼급이라고? 에네르기파? <laughs> 자, 레이드 출발하도록 하겠습니다. 이치고 캐리 보여줄게. 간다. 몬스터 피가 만인데 500 데미지씩? 언제 때리고 앉았지? <laughs> 형 이치고 쓸래? 성지도 쓸래? 성지도 쓸게요. 죄송합니다. 아이, 그래도 시크릿이랑 신화 등급 차이가 있는데 감성으로 이런 거 쓰는 거죠. 감성의 맛. 자, 이치고 헬사포 갑니다. 쫙!
이제부터 스폰 킬 들어갑니다. 이게 이치고지! 그렇지! 이치고의 시대는 지금부터라고? 가슴이 웅장해진다. 검사가 에네르기파를 쏘냐고요? 검사가? 검사도 스킬 쓸 수 있지. 요즘 시대가 어느 시대야. 어? 검사도 스킬 하나씩은 있어야 돼요. 예. 어? 검사라고 여러분들 그냥 검만 휘두르는 거 아닙니다. 아, 이렇게 해서 김신생이 레이드를 캐리 아닌 캐리 같은 캐리를 받았다. 아이고, 오케이. 첫 번째 끝나고 무한의 탑 가서 마지막 실험 한번 해볼게요. 나 무한의 탑이 제일 궁금한데? 66층 무한의 탑 도전해보겠습니다. 한번 딸깍 해볼게요. 딱! <laughs> 이치고 사기. 업그레이드 이거 해놓으면 끝남. 3초마다 공격함. 그리고 여기다 메인 딜러 하나 설치해놓고 메인 딜러 업그레이드 하면 됨. 와, 대박. 그러니까 이치고 범위 너무 넓어서 자리 선정 안 해도 된다. 그러니까요. 그 이치고 샤이니 올마이트 있으신 분 연락 주시면 감사하겠습니다. <laughs> 김신생이 매입하도록 하겠습니다. 자, 연락 주시면 감사하겠습니다. <laughs> 무한의 탑에서 이 정도면은 뭐 not bad하다. 한 2tier 정도 된다. 2tier. 일단 거리 너무 사기, 설치 광역 너무 사기, 이 업그레이드까지. 두 개는 티어 매기기 너무 애매해. 둘 다 안 쓸 것 같아서. 탑에서는 한 2tier? 요 정도는 된 것 같다. 자, 이렇게 해서 오늘 이치고 한번 사용해봤습니다. 여러분들 범위가 A인데도 상당히 넓지 않나. 범위 S 붙었으면은 진짜 난리 났을 것 같긴 한데 범위 A로 그래도 만족은 합니다. 오늘 영상 재밌게 보셨으면 구독과 좋아요 눌러주면서 저는 이만 물러가도록 하겠습니다. 이치고 야미 감사합니다.